불법 부착물들이 거리 곳곳에 방치되고 있어 행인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. 서울의 한 중심가인데 보시는 것처럼 온갖 잡스러운 안내문들이 벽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.
어른들이요, 몸을 이렇게 홀딱 벗고 있으면요, 그 사람들이 딱 지나가다 그걸 쳐다보면 저도 참 민망스럽고 그래요.
벽에 빈틈만 있으면 학교 주변이든 번화가이든 가리지 않고 온갖 외설스러운 광고들까지 마구 난무하고 있어 서울의 거리가 불법 부착물의 공해로 먹칠을 당하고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공공장소에 막 붙여도 괜찮아요?
아, 죄송합니다.
아, 이렇게 붙여도 단속받지 않아요? 더구나 이런 불법 부착물의 시비로 거리 곳곳에서 싸움판을 벌이는 보기 역겨운 장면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
뭐 처벌을 해도 그 사람들이 그 처벌을 감수하고 하기 때문에 더 애로가 많습니다.
그런데 이런 불법 벽보가 난무하는 가장 큰 원인은 단속 규정이 미약하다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광고물을 게시할 만한 적당한 장소가 없다는 데도 문제가 있습니다. 때문에 서울시가 관리하고 있는 시내 1,700여 개의 시민 게시판조차도 이런 외설스러운 포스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어른들 스스로가 낯뜨거운 일을 서슴지 않으면서 어린이들이 잘 자라주기를 바란다는 것은 정말 자기 모순적인 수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. MBC 뉴스 유정현입니다.
청와대는 대통령 정치 담당 특별보좌역제를